토극수, 금극목, 수극화 이래가지고 토금수목화 이렇게 흐른단 말입니다. 이것이 운이에요. 이것이 행이고. 자, 행과 행과 운이 반드시 구분되죠? 그 운이 이렇게 흐르니까 얘는 규칙적으로 움직입니까? 아닙니까? 규칙적으로 움직이죠. 왜? 얘가 목화토금수 규칙적으로 항상 늘 목화토금수하고 오행이 움직이니까 당연히 얘에 따라서 안에서는 토금수 목화가 계속 규칙적으로 움직인다는 거죠. 이 운에 따라서 기가 6개로 움직이게 5개잖아요, 지금. 6개로 따라서 움직여간다는 거죠. 우리 기는 이렇게. 그래서 우리 기는 당연히 목화토금수에 따라서 대우주의 목화토금수에 따라서 우리 기는 성할 때가 있고 불성할 때가 있고 잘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우리가 소위 아, 오늘은 운이, 요새는 운이 좋다. 요새는 운이 안 좋다. 뭐에 따라서? 얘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죠. 목화토금수에 따라. 당연히 있다는 거죠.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왜? 내가 균형을 맞추는 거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나는 목이 많단 말이에요. 그 균형을 맞춰서 금이 와야지 이것이 하는 거 와야지 좋아요. 균형이 맞아지니까. 근데 금이 안 오고 계속 목이 온다. 이건 안 좋거든요. 쉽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균형이 맞이는 운이 와야지만, 균형이 맞이는 때가 와야지만 나한테는 좋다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우리 본능적으로 우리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계속 뭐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균형을 맞춰서 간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이. 그리고 그것이 가장 잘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동양학에 뭐 우리가 얘기하는 뭐 사주요, 한이요, 뭐 성명이요, 무슨 뭐 이런 모든 것은 다 뭐예요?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다 존재하는 겁니다. 다. 다 이거. 그러니까 이것이 각각 다르게 나올 수는 없는 거죠. 만약 이것이 각각 나온다 그러면 이거 뭔가 다 안 되는 거예요. 다 똑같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다 관점이 다 다르게 거죠. 자, 이게 사천사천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뭐 만약에 사천사천 지금 이해 잘 안 되시는 분들요. 아, 이런 것이 있구나. 이런 개념이 있구나. 이 정도만 넘어가도요. 나중에 또 들어옵니다. 예. 그리고 운기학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신기와 기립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자, 조금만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